사랑하고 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이순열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최민호 시장님과 최교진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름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상병헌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연기군 시절부터 세종시의 중심이었던 조치원의 발전 방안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예로부터 크게 번성한 도시와 문명에는 원활한 물류 이동을 가능케 하는 교통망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오대호와 미시시피강을 연결하는 수많은 운하는 미국과 캐나다의 동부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고, 중국의 양자강과 황하를 연결하는 두 개의 대운하는 양자강 유역의 풍부한 물자를 북경을 비롯한 북부 지역에 공급함으로써 당대는 물론이고 현대 중국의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본의원은 조치원 철로의 지하 건설을 거듭 촉구합니다. 본의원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오 분 발언을 통해 조치원을 남북으로 종단하는 오 점 사 킬로미터의 경부선 철로를 지하로 건설하자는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발언의 요지는 조치원 주민들의 주거 환경 개선, 생활권 통합 등을 고려하여 조치원 철로의 지하화 사업을 추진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균형발전이라는 큰 틀에서 교통 및 환경 개선, 생활권 통합 등 시민에게 돌아갈 혜택을 고려하여 조치원역 지하화 사업에 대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발언 후 이 년 오 개월이 지난 지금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 국회에서 철도 지하화 특별법이 통과되어 지방권의 철도 지하화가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 특별법은 전국을 대상으로 철도 지하화에 필요한 규제를 완화하고 재원 조달 방안을 담은 법률안으로 지자체에서 지하 건설과 상부 개발에 대한 범위와 계획, 재원 조달 방안 등이 포함된 기본 계획을 제출하고 그 계획이 국토부 종합계획에 포함된다면 해당 부지에 대한 개발 규제 완화 및 부담금 감면, 시설 구축 지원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치원 지역의 경부선 철로가 지나는 길이는 오 점 사 킬로미터, 면적은 육십만 제곱미터, 약 이십만 평으로 이는 조치원 전체 면적의 약 사 점 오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이 노선이 지하화된다면 이는 전에 없던 새로운 땅이 생겨나는 것이고 동서발전을 가로막았던 분단의 장벽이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혼신의 힘을 모아 제언드립니다. 집행부와 조치원 지역사회는 조치원의 개발을 막고 있는 철로 구간이 국토부 철도 지하화 종합계획에 포함될 수 있도록 시의 기본계획을 조속히 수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치원 지역에 대해 우리 시는 출범 이후 지금까지 적지 않은 사업비를 투입해 도시정비 사업을 진행했습니다만 정주 여건 개선에 머물러 기업 유치 등 일자리 창출에는 효과가 미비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세종시 출범 이후 신도심 지역의 인구가 크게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사만 삼천칠백육십 명이었던 조치원 인구는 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만 천백사십이 명으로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이는 교육 환경을 포함하여 정주 여건이 상대적으로 열악한 면도 있지만 본질적인 것은 양질의 일자리 부족이 가장 큰 원인이라는 분석입니다. 조치원을 관통하는 경부선 철로가 지하로 건설된다면 이는 천구백오 년 조치원역이 생긴 이래 실로 백십구 년 만에 극적으로 조치원 발전의 기회를 만나는 것입니다. 시설 지하화를 통한 도시개발은 도시 재생과 경제 활성화를 위한 세계적인 트렌드로 우리는 많은 성공 사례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경의선 일부 구간을 지하화, 지하화하여 만든 마포구 연남동의 센트럴파크는 도심 속 육 점 삼 킬로미터의 철로 구간에 산책로 및 광장, 문화, 거리 등을 설치하여 서울을 대표하는 상권이 되었으며, 미국의 댈러스에서도 우달 로더스 고속도로 상부에 덮개를 덮어 클라이드 외렌 공원으로 재설계하여 주변의 상권, 상권을 성공적으로 살리는 성과를 냈습니다. 민간 투자를 유치하여 개발에 성공한 사례도 있습니다. 프랑스의 리브고시 프로젝트는 파리 인근의 낙후된 리브고시 개발 지역을 위해, 지역 개발을 위해 천구백구십일 년 에스피씨 법인인 파리 개발공사를 설립하여 철로 위 삼 킬로미터 공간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이 지역은 현재 공원뿐 아니라 많은 기업과 공공기관, 다수의 주택까지 입주하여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공공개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리 세종시도 도시교통공사를 주축으로 철로부지 개발 계획을 세우고 이를 기반으로 민간의 투자를 유치하여 필요한 재원을 조달한다면 조치원 지역의 개발은 물론이고 교통공사의 개발 업무 고도화를 이뤄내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것입니다. 세종시 발전 이면에 주민들이 느꼈던 상실감과 소외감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조치원 철로 지하화를 중심으로 하는 지역개발 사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시길 집행부에 거듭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